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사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십 대 여성인 사홀에서는 어쩜 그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봄이 왔나 했는데 벌써 가을이고 가을이구나 했더니 겨울이니 말이에요. 그래도 시간이 빨리 가서 좋은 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영원할 것 같던 지긋지긋한 순간도 순식간에 확 지나간다는 거죠. 특히 잊고 싶은 안 좋은 일이요. 지난해 우리 집에는 정말 황당한 일이 있었어요. 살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겠지만 막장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일이 우리 집에 일어날 줄은 몰랐네요. 저희 엄마는 난 제가 열두 살 때 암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처음부터 암투병을 하셨던 건 아니고 저와 열 살 차이가 나는 남동생을 낳은 후 암 진단을 받으신 거예요. 저는 아직도 그날 일이 생생해요. 병원에 다녀온 엄마가 저를 보자마자 끌어안고 펑펑 울었어요. 한 번도 제 앞에서 눈물 낸 적 없던 엄마가 우는 모습에 무척 놀랐어요. 엄마와 함께 병원에 갔다 온 아빠는 굳은 얼굴로 아무 말씀도 안 하셨죠. 엄마가 암에 걸렸다는 건 며칠 후 할머니께서 제 집에 오셔서야 알게 되었어요. 엄마와 왜 할머니가 방에서 하는 얘길 우연히 어떻게 됐든지요. 그때 암이 어떤 병인지 정확히는 알지 못했지만 죽을 확률이 높은 병이라는 것쯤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엄마와의 이별을 짐작했어요. 하지만 입 밖으로 내뱉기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할머니는 엄마가 암에 걸린 건 다 내 남동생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몸도 약한 엄마가 남경색을 임신하는 바람에 입힌 심해져서 제대로 먹지 못한 데다가 아픈데 약도 못 써서 이렇게 된 거라고 했어요. 라고요. 엄마는 아니라고 했지만요. 이거 사안이긴 뭐가 아니야? 네가 다름이 인. 십만 안에 써봐. 이렇게 암까지 걸려됐나. 안 그래도 몸도 약한 게 다름이 가는 바람에 약도 제대로 못 먹고 생으로 버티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냐고. 따지고 보면 이 계단이 치즈파샤 몸 약한 며느리 앞에 두고 툭하면 손자 타령을 하더니 그간 받은 스트레스를 이렇게 된 거라고. 아름이 일 왔으면 됐지 뭐 그리 대단한 집안이라고 대해. 가 끊긴 이만이 유난을 떨며 사람을 들들 볶아 아요 모진 인간대 기어이 내 딸을 잡아 먹는구나 다 필요 없다. 아픈 년이 무슨 애를 키운다고 그래 그렇게 원하는 손주 나 줬으니까. 네 시어머니 보고 손 좋게 오라고 하고 넌 일단 방부터 고치자. 천구팔도를 다 돌아서라도 내가 네 병은 꼭 고칠 거다. 그러니까 너도 마음 단단히 먹어. 너한테 네 새끼가 중요한 만큼 나한테는 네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하니까. 엄마 마음은 잘 알지만 그렇게 못해가는 날까지 내 아이들은 내 손으로 키우고 싶어 죽는 순간까지 아이들 모습 눈에 담아 가고 싶단 말이야. 아, 불쌍한 년, 한창 젊은 나이에 어쩌자고 그런 몹쓸 병에 걸려선 그날 엄마와 외할머니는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우셨어요.
그리고 엄마를 위해 저희 남매를 친가에 보내겠다던 외할머니는 저희 집에 남아 엄마 대신 저희를 돌봐주셨어요. 외할머니는 혼자서 엄마 병수발부터 집안 살림에 저희 남매 육아까지 맡았어요. 엄마는 그런 외할머니께 죄송했던지 툭하면 나와서 설거지를 하다가 외할머니랑 싸움을 벌여야 했지요. 그래서 보다 못한 나는 외할머니를 도와 일찍 살림을 하게 됐어요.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어떻게든 엄마랑 외할머니가 되었는지 듣고 싶었거든요. 사는 형편이 아이를 일찍 철들게 한다고 저도 그랬어요. 창밖에서 친구들과 뛰어놀아인데도 학교가 끝나기가 무서워서 집으로 달려가야 했어요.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단지 이 년도 채 안 돼 암 진단을 받은 후 엄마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안 좋은 일은 연이어 찾아온다고 엄마가 돌아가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 식구는 이사를 해야 했어요. 엄마의 병원비를 대느라 돈이 많이 들어서 집을 팔고 전세집으로 옮겨야 했거든요. 엄마와 정이 들었던 집을 떠나 좁은 집으로 이사를 옮긴 후에는 엄마의 빈자리가 더 크게 느껴졌어요. 더욱 안타까운 건 엄마에 대한 기억을 떠올릴 때마다 병색이 짙었던 엄마의 얼굴밖에는 떠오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억 속에서 엄마는 낸 날의 핏기 없는 얼굴에 힘없이 축 처진 모습뿐이라서요. 특히 항암 치료를 받느라 머리카락이 빠지는 바람에 머리엔 매일 비니를 쓰고 계셔야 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비니를 쓰고 있는 사람을 보면 가슴 한 구석이 알이 다섯 건 해요. 그래도 저는 이런 기억이라도 가지고 있지 제 남동생한테는 엄마에 대한 기억이 하나도 없어요. 세 살 무렵 엄마가 돌아가셨으니 당연한 일이죠. 그래서 어릴 적에 엄마 사진을 펼쳐두고 남동생에게 엄마가 동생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설명해주곤 했어요. 그럴 때마다 남동생은 기억도 안 나는 추억에 빠져 흐뭇해 하곤 했죠. 그 모습이 얼마나 짠하던지 녀석이 말은 안 해도 엄마 손이 한창 필요한 나이에 기억도 안 나는 엄마에 대한 그리움으로 살아야 하니 그 속이 오죽했을까요? 그러니 동생은 제게 있어 아픈 손가락에 되어버렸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전에 남동생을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었어요. 그런 저 보고 친구들은 누나가 아니라 꼭 엄마가 따고 놀리곤 했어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엄마 없이 자란 동생이 불쌍한 걸로 생각해요. 다행히도 남동생은 제가 자기를 얼마나 아끼는지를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단 한 번도 제게 말대꾸를 하거나 함부로 군 적이 없었어요. 제가 동생한테 극성맞은 엄마 같았다면 남동생은 제게 세상 누구보다 착한 아들 같은 존재였어요. 그렇게 우리 세 식구는 엄마의 빈자리를 서로의 온기로 채우며 살아갔을어요. 아빠는 아빠대로 저희 남매를 키우기 위해 안 해본 일 없이 뛰어다녔죠. 하지만 제가 대학에 입학하던 무렵 우리 집은 아이엠에프 직격탄을 맞게 되었고 그 바람에 전세를 빼서 월세 집으로 이사해야 했어요.
이사를 해야 했어요. 살림자리는 점점 콩색해지고 지출을 늘어만 갔죠. 제 등록금은 장학금과 알바로 충당한다고 해도 아빠 프로된 은행 대출 구이자와 월 삼 그밖에 공과금과 생활비가 만만치 않았거든요. 게다가 초등학생인 동생은 아빠와 제가 돌아올 때까지 혼자 집에서 시간을 보내야 했어요. 학원 일 다니지 못한 채로 이어 그래도 어찌나 영특한 던지 시험만 봤다 하면 백 점에 한 번도 일 등을 놓친 적이 없었어요. 언젠가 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건 오로지 독자밖에 없었다고. 그때 책을 많이 읽은 덕분에 대입논술 시험도 어렵지 않았다나요. 해맑은 얼굴로 그 말을 하는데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엄마가 살아있었다면 내 동생이 이렇게 어렵게 잘하진 않았을 거란 생각 때문에 말이죠. 매 순간 막막하고 빛이 하곤 한쪽이 보이지 않던 암담한 생활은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우추측을 할 때까지 이어졌어요. 하지만 엄청난 취업난을 뚫고 취직을 하고 나니 그나마 생활의 안정을 찾을 수 있었어요. 아르바이트를 할 때와는 비교도 안 될 월급이 매달 따박따박 들어와서 그랬죠. 게다가 월남전에 참전했던 아빠가 뒤늦게 고엽제 판정을 받게 되어 매달 국가유공자 연금도 받게 돼서 그나마 숨통도 풀렸고요. 덕분에 임대 아파트에 들어갈 자격이 생겨서 매달 들어가던 월세 대신 십만 원도 안 되는 임대료를 살게 됐죠. 안 그래도 혹시 몰라서 취직하고 나서 주택청약적금을 들어왔는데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무엇보다 당뇨 합병증으로 고통을 겪던 아빠가 힘든 일을 그만두시고 쉴 수 있어서 좋았어요. 한시름 놓을 수 있었죠. 그리고 얼마 뒤 저희 집에 경사가 났어요. 동생의 대학에 들어갔거든요. 그것도 서울대학. 에어 집안 사정 때문에 학원도 제대로 못 보내서 걱정했는데 지 용돈을 모아서 방학마다 대형 학원 새벽반에 등록해 수능 준비를 해왔더라고요. 어찌나 기특하다던지. 요즘 같은 세상에 개천용은 꿈도 못 꿀이라고 했지만 제 동생처럼 스스로 인생을 개척해 나가는 애라면 못할 것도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 자식이 서울대 합격한 것처럼 신이 난 전에 모처럼 동생을 데리고 나가 옷과 가방을 사줬어요. 그랬더니 동생이 그러더군요. 앞으로 몇 년만 더 고생해 달라고요. 그럼 그 후로는 자기가 벌어서 아빠랑 처를 부양하겠다, 고 말이죠. 누나는 나한테 엄마나 다름없잖아. 그러니까 누나는 내가 책임질 거야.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바로 누나. 거된 그 말에 그동안의 고생에 눈 녹듯 사르르 녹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인생사 모든 일이 그렇듯 변하지 않는 건 없더라고요. 세상에서 누나가 가장 소중하다.
남동생은 대학에 들어가고 연애를 시작하면서 순위가 바뀌고 말았거든요. 루나, 인제에서 여자친구를 만나면서 당연한 일인 걸 알면서도 왜 그렇게 서두르는지 이런지 부부간의 갈등도 생길 수 있는 거구나. 남동생 여친은 인천에 있는 전문대에 다니고 있었어요. 항공운항학과를 졸업하고 지금은 승무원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이는 제 동생보다 두 살 많은데 승무원이 꿈인 그 친구라 그런지 키도 크고 얼굴도 예쁘다고 하더군요. 나처럼 착하고 소추도 없고 생기반 군 친구야. 아마 보면 누나 마음에도 맞을 거야. 동생은 잔뜩 상기된 얼굴로 재수 없친요. 자랑을 늘어놓았어요. 그 모습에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삼킨 한 마음도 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하루는 남동생이 자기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준다며 제 직장 근처로 둘이 찾아왔지 뭐예요. 갑작스러운 방문에 조금 당황하긴 했지만 언제 봐도 봐야 할 처지였기에 기쁜 마음으로 약속 장소를 향했어요. 나가보니 동생 말대로 모델처럼 키도 크고 오 예쁘더라고요. 내일 어린아이가 떤 남동생은 지도 남자라고 여자친구 앞에서는 꽤 무게를 잡고 어른스럽게 행동했어요. 그 모습이 어찌나 귀엽던지 속으로 한참으로 썼다니까요. 처음엔 서먹서먹했지만 같이 저녁도 먹고 맥주도 한잔 하다 보니 남동생이 왜 좋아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목소리도 사근사근하고 분위기도 잘 맞추고 성격이 좋아 보였어요. 옷차림도 수수했고 동생 말대로 사치도 없어 보였고요. 나도 모르게 이런 여자라면 올케로 들어와도 괜찮겠다 싶었죠. 더군다나 남친의 누나인 저한테도 구김없이 어찌나 싹싹하게 잘하는지 함께 있는 시간이 즐겁다라고요. 그런데 이런 생각은 저만 했던 게 아닌 모양이었습니다. 요따 중에 남경생에 그러는데 여자친구도 자를 무척 마음에 들어 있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이후 우리는 종종 만나서 같이 영화도 보고 맥주도 마시고 여름에는 워터파크도 같이 다녔어요. 그렇게 행복한 날이 이어지던 어느 날 길 삼의 남동생 앞으로 군입대 영장이 나왔지 뭐예요. 어린 동생을 군대에 보내게 된 저는 걱정에 앞섰어요. 혹여 군대에서 가혹행위라도 당하면 어쩌나, 훈련 중에 다치지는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면서요. 그래서 동생한테 영장에 나오고부터는 밥맛도 없고 의욕도 사라져 버렸죠. 하지만 아무리 그런다고 해도 남친과 생이별을 하게 된 여친만 하겠어요. 그래서 동생한테 용돈을 쥐어주며 입대하기 전에 여친 마음 좀 풀어주라고 했어요. 동생은 같이 만나러 나가자고 했지만 들이보내기에도 빠듯한 시간인데 눈치 없이 끼는 게 뭐해서 그냥 둘이 만나라고 했죠. 이때 전까지 남은 일주일간은 동생과 여친 둘이서 거의 매일 만나 다시 피하며 지냈어요. 취업 준비로 바쁠 텐데도 남경 삼여친은 기과의 시간을 내서 동생과 시간을 보내주었죠. 한 번 인간은 외박도 있더라고요.
동생 말로는 심야 영화를 보내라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날이 바로 문제의 날이었지 뭐예요. 아무튼 남동생은 무사히 훈련소에서 퇴소하고 자대 배치를 받았어요. 그동안 회사 업무로 바빴던 저는 그제야 시간이 좀 나게 되었죠. 그래서 남동생 여친을 불러 밥이라도 사주려고 불러냈어요. 그런데 약속 장소에 웬 아주머니와 함께 나타났지 뭐예요? 누구신가요? 물었더니 됐든 언니, 저희 엄마예요. 당황스러웠어요. 아직 결혼을 약속한 사이도 아닌데 엄마까지 모시고 나오는 건 좀 과하다 싶었거든요. 당사자는 군대에 있다고 하니 이번 일은 부모가 나서서 처리해야 할 것 같은데 아버님은 안 나왔어요. 저는 이게 무슨 소린가 싶어 남동생 여친을 쳐다봤어요. 언니의 다름이한테 아직 얘기 못 들었어요. 저 임신했어요. 임신이라는 말에 순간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했어요. 그런데 남정 전 여친 너무도 해맑게 웃고 있지 뭐예요? 이 상황에 당황스러운 건 오직 저뿐인 것 같았어요. 그때였죠. 여친 어머님이 그러더군요. 요즘 세상에 속도 위반 이외 다른 게 없어? 사실 나도 우리의 속도 위반으로 낳았어요. 그래도 보세요. 얼마나 예쁘게 자랐어요. 그러니 너무 걱정은 마세요. 게다가 학생이라고는 해도 서울대 출신인데 취직이 아직 못하겠어요. 물론 그때까지는 시댁에서 지원을 해줘야 하겠지만요. 일단 우리가 출산하기 전까지 지낼 아파트랑 차 하나 해주세요. 임산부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안 그래요? 아파트랑 차량료 어머, 그럼 그 정도도 안 해주려고 했어요? 앞길 창창한 애 임신시켰으면 그 정도는 해줘야죠. 우리의 스튜디어스 떼려고 그동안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아요. 그런 애가 임신하는 바람에 취업도 물 건너 간판에 그 정도 누 못 받아요. 그쪽도 여자라면서 젊은 사람이 설마 혼전 임신이라고 색안경 끼고 보는 건 아니죠. 그런 거면 나 못 참아요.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더니 고마운 마음에 밥방깨 사주러 나왔다가 봉변을 당하는 셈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동생과 통화를 해보고 상황에 정리되면 다시 연락드리겠다 말씀드리고 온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집에 오는 내내 너무 심란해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임신 사실도 놀라운 판에 아파트에 차를 해달란 이 정말 기가 찰 노릇이었죠. 그도 그럴 것이 저희 집만 해도 고작 스무 평 남짓한 임대주택에 사는 처지인데 아파트에 차까지 해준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린가요? 말도 안 되죠. 그래서 걱정을 안고 있는데 그날 밤 남동생이 전화를 했어요. 저는 다짜고짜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라고 물었어요.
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어. 어디서 나 정말 기억이 안 나. 자, 니랑 대학로에서 술 마신 것까진 기억이 나는데 흐릿하게 필름이 끊겨서 하나도 기억이 없어. 근데 며칠 전에 자원이 카페에서 와서 그러더라고 해. 차기에 임신했다고. 아, 나도 정말 미치겠어. 기억은 없는데 내가 그렇다고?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하나도 없고. 누나, 나 어떻게 해야 돼? 음, 필름이 끊겼다고는 해도 백가지가 진막당에 발뺌을 할 수는 없어요. 어차피 좋아서 만난 사이니까 이참에 결혼을 하는 방법밖에 없었죠. 그래서 아빠한테 그 이야기를 했더니 아빠 역시 저와 생각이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부모님들끼리 만나서 이야기를 함, 하기로 하고 그 주 주최말로 약속을 잡았어요. 하지만 참 아파트랑 차 얘기 있는 못하겠더라고요. 아빠 역시 많이 놀라실 테니까요. 그리고 또 만나서 제 집 사정을 얘기하면 그쪽 부모님도 생각이 달라지지 않을까 내심 기대도 했고요. 그렇게 그 주 금요일이 됐어요. 회식이 잡혀 있어서 부서 사람들과 고깃집에서 일 차를 하고 이 차로 맥주를 마시러 가자고 했죠. 맥주를 많이 마셔서 그런가 소변이 마렵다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에 갔는데 역한 냄새에서 담배 연기가 피어오르지 뭐예요. 누가 개념 없이 화장실에서 담배를 피우나. 속으로 욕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낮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바로 남동생 여친 목소리였어요. 아시아 몰라. 나이트 갔다가 one night 했는데 덜컥 임신이 됐지 뭐야. 별 수 있냐? 군대 간 남친한테 덤탱이 씌웠지. 사는 건 그저 그런데 그래도 서울대생인데 제대하면 번듯한 직장은 얻지 않겠어? 게다가 걔네 누나가 동생이라면 벌벌 떨어요. 즉, 결혼 준비 자금도 말만 잘하면 다 털어줄 것 모르긴 해도 나중에 애 낳으면 애도 잘 봐줄 거다. 땡 잡긴 사월 대인과 하나 빼면 아무것도 없는 직교적인데 암튼 내일 엄마가 걸판 짓는다고 했으니까 기다려봐야지. 어차피 취직도 안 되는 거 이참에 치원이나 하는 거지 뭐. 외제차 한 대랑 아파트 하나 해달래서 남친 제대하기 전까지 거기서 살려고 생활비 남친 누나한테 용돈 받았으면 되지. 안 그래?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요. 걸레처럼 막 살아온 주제에 감히 내 동생 인생을 망칠 팔다니. 그래서 그 길로 나가 대걸레 땀 물이 담긴 양동이를 들고 그년이 있는 칸에 퍼부었어요. 그러자 비명소리와 함께 밖으로 튀어나오더군요. 쌍욕을 하며 나오던 여친은 제 얼굴을 보자 귀신이라도 본 사람처럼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어요.
오, 언니, 누가 네 언니야? 아, 인간 말종 같은 게 뭐야? 원, 나의 아 진짜, 어디서 굴러먹던 게 새끼가 감히 내 동생 발목을 잡으려 들어? 그래, 나, 네 말대로 내 동생이라면 벌벌 떠는 사람이야. 그래서 내 동생 인생에 똥물 튀기는 너 같은 것들은 절대 용서 못해. 내가 어떻게 키운 동생인데 네가 싼 똥 치우는 걸레로 쓰려고 들어? 너 오늘 임자 만난 줄 알아. 안 그래도 한동안 동생 문제로 골머리를 썼던. 전엔 머리에 꽃 꽂은 미친년처럼 광분의 선, 그냥 머리채를 휘어잡았어요. 그쪽도 순순히 당하지 많은 않겠다는 듯이 긴 다리를 이용해 자를 발로 차더라고요. 한밤중에 화장실에서 벌어진 육탄전으로 가게 주인과 직원들이 달려왔고 결국 신고를 받은 경찰까지 출동을 해야 했어요. 뭐, 여자들 싸움은 다 그렇듯 사실 주먹은 오가지 않았기 때문에 상처는 없었어요. 다만 둘 다 머리가 꽃다발처럼 흐트러졌을 뿐이죠. 음, 그래. 실컷 고소가 하는데 그럼 남북구 더블로 갈게. 내 동생이 도안인데 임신했다고 사기치고 아파트랑 차 내놓으라고 협박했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난 사냥 협박으로 너랑 니네 엄마까지 이타고 소해줄게. 아참, 혹시나 해서 말인데 합의는 없다. 나는 니네 무녀가 즉각 제대로 치르는 거 꼭 봐야 될거든. 그러자 지금까지 고소를 하겠다고 뻥뻥 큰 소리를 치던 게 바로 얼굴을 바꿔서 네가 제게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하지 못해요. 부탁드립니다. 존중하고 상호양보하는 대화를 이어가 주세요. 존중해주는 마음으로 대화하면 서로 더 좋은 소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보아요. 언니의 언니의 저를 애타게 부르는 남동생 여친을 뒤로하고 저는 파출소를 나왔어요. 지난 며칠간 지끈지끈 하던 머리가 그렇게 맑아질 수가 없더라고요. 뒤늦게 이 사실을 들은 남동생은 안도하면서도 책에 미안했어요. 도움은 못 될 망정 이런 일로 괜히 신경 쓰게 해서 미안하다고요. 그래서 따끔하게 한마디 해줬죠. 나의 마음 먹었다고 성인이 자기 인생을 책임질 줄 알아야 하잖아. 성인이니까 이제 나한테 은혜가게 딴 생각 말고 앞으로 내 인생 사인물을 살 생각해. 나도 이제부터 내 인생 살 거니까 어쩌면 이 말은 동생한테 하는 충고가 아닌 제 자신한테 하는 다짐이 됐는지 몰라요. 그동안 내시에 엄마 없이 자란 남동생이 가여워서 제 인생보다도 남동생을 위해 살았거든요. 그런데 이번 일을 갚고 나니 오히려 남동생에 대한 과한 사랑이 독이 될 것 같아요. 수 있겠다 싶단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동생한테 물고기를 잡아주기보다 낚시대를 사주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소송은 남동생한테 일임하기로 했어요. 지가 싼 똥은 자신이 치우는 거란 걸 가르쳐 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사랑도 책으로 배웠다는 사람이 있는데 두 번째 동생이 그 짝이지 뭐예요. 누가 서울대 아니랄까봐 군생활 중에 도서관에서 법전을 판해지까지 빌려서 보고 있더라고요. 누가 보면 사법고시 보는 줄 알겠다니까요. 그 좋은 머리는 왜 공부하는 데만 쓰는 건지 무려 법률공단에 자문하면 쉬운 일인걸. 어쨌거나 제 동생이 인생의 첫 낚시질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는 두고 봐야겠어요. 옆에서 말없이 지켜보려니 제 입이 근질근질하긴 하지만요. 저도 제 자신을 챙겨가며 새 식구 힘차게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모든 분들 주변에 이상한 인연으로 엮이지 마시고 좋은 분들 만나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 챙기시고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